병원으로 간 금잔디는 자매간의 이식이라 별다른 이상이 없으면 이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에 검사를 받으러 갔어요. 미래의 집에서는 잔디가 골수 이식 검사를 받으러 갔다는 말을 준표가 했고 미래는 유학을 가겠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잔디의 검사 결과는 저혈압의 저체중이라 부적합하다는 결과를 받습니다. 선주는 저체중의 얘기를 듣자 체중을 늘리면 되지 않겠냐는 말을 하네요. 선주는 이성을 잃어버리고 잔디에게 수술을 하겠다는 말을 하라고 했어요. 미래는 잔디가 골수 부적합 판정이 나왔다는 것을 듣게 되는데요. 미래는 호랑이에게 유학을 가겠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잔디는 저체중이라는 결과 나왔는데 저녁을 먹은 잔디에게 치킨을 먹으라고 권하는 이선주. 잔디는 배가 부르다고 말하지만 잔디에게 억지로 먹이려는 이선주입니다. 잔디는 선주에게 상처를 받은 듯 하네요. 하지만 잔디는 밤에 일어나서는 치킨을 먹으며 제니에게 꼭 기증을 하겠다고 하고 골수 기증을 제니에게 하지 않으면 엄마가 미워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엄마가 자신을 버리고 떠날 거라는 금잔디의 모습이네요. 또다시 금잔디를 찾아온 이선주. 잔디에게 먹을 것을 권하지만 강산은 잔디가 위험할 수도 있다며 다른 기증자를 찾아보자고 합니다. 선주는 강산에게 금잔디는 피 한 방울 썩이지 않는 남남인데 이제 와서 참견하지 말라고 강산에게 얘기를 합니다. 금잔디는 밖에서 듣고 말았어요. 잔디는 상처를 받고 미래를 찾아가 자신이 강산의 친딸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잔디는 쓰러지고 말았어요. 예고에서는 미래는 강산을 찾아가 헤어지자고 하는 이유가 뭔지를 묻습니다. 금잔디는 이선주에게 아빠를 놓아주라는 부탁을 하는데요. 금잔디가 너무 안쓰럽네요. 좋아요 꼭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